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항해사를 했다가 목수도 했다가 지금은 카페도 하고 있는 이룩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혹시 여기 목공방 하시는 것 같은데 여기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여기는 비비우드 스튜디오라는 곳이고요.
네.
제가 항해사를 하다가 2019년도에 이제 개업을 한 곳입니다.
네. 아, 여기 위치는 어디죠?
여기는 마포구 합정동, 서울 합정동입니다.
합정동. 네.
네.
일단 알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일을 하실 계획이세요?
오늘은 <laughs> one day 한 분이 계셔가지고 one day를 한 분을 해드리고 또 이 일을 마치고 제가 운영하는 카페로 넘어가서 이제 또 카페 일을 할 예정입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어디서 많이 보던 분이 계시네. 네. 네. 아, 네. 그럼 한번 가보시죠.
네.
네. 혹시 항해사로 근무하실 때 몇 년 정도 승선하셨나요?
저는 3년, 딱 3년 했어요.
아, 딱 삼시를 하셨군요.
3년. 네. 바로 서울로 올라와서 이제 뭐 할지 이제 고민하고 하다가 처음에 제가 원래 카페나 뭐 바 같은 걸 좀 하고 싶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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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매번 이제 계약 단계에서 넘어지더라고요. 그러던 와중에도 목공을 또 취미로 하고 있었는데 또, 네, 목공이 또 이게 또 좋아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일로 흘러왔고 이제 목공이 조금 자리 잡고 카페로 이제 또 하나 더 넘어갔습니다.
아, 원래 목공을 취미로. 네. 네. 아, 또 하나 더 이걸 만든답니다.
그러면 대칭이 많아질수록 난이도가 좀 올라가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날리면 안 돼.
어떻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까 저 모양 이렇게 해서 여기 위에를 날리면 안 돼.
여기를 날리고 싶다.
응.
고리를, 아니, 끈을 달아야 되는데, 그럼. 끈을 이렇게 하고 싶으시고.
응.
고리 꽂기 한번 해보죠.
좀 어려운 걸 요청하신 것 같은데요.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사장님은 혹시 항해사로 근무했던 게 인생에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십니까?
오케이. 네. 아, 항해사로요?
네.
도움? 금전적인 건 좀 도움 됐고, 아, 생각할 시간이 조금 많이 가질 수 있었다?
아,
뭐 그런 것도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있던 것 같아요.
아, 그 배 타면서 3년 타면서 모으신 돈으로 이런 거 창업하신 건가요?
도움이 많이 됐죠.
아, 그렇구나.
그 외에도 일을 많이 했지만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되긴 했죠, 사실.
네.
그거는 부정할 수 없는 중요하죠.
아, 그렇죠.
오케이. 원하시는 모양이 없나요?
약간 푸딩 고양이 같다.
응, 맞아.
아, 맞아요.
<laughs>
고양이였어요?
약간 요렇게 이렇게 해서.
아, 여기도 이렇게 내리고 싶으세요?
응.
아, 잠시만요. 그러면은
처음에 토끼를 하다가 너무 난이도가 높아지고.
지금도 충분히 난이도가 높으신 거예요.
아, 이거 방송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까지 안 해드리거든요.
<laughs>
왜냐면 너무 어려워지니까.
아,
잠시만요. 어떻게 하고 싶으시죠?
아, 그렇게. 그러면은
들린다.
이거는 bandsaw라는 기계고 여기 곡선을 좀 자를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먼저 조금만 해드리고 넘겨드릴 거거든요. 근데 하다 못하거나 무서운 말씀하세요. 아시죠? 오른손을 봐보세요. 오른손을 어깨를 내리면서 천천히 눈으로 봐야 돼요.
이게 맞나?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들면 돼요. 모자이크 좀 지금부터 해주세요.
네, 모자이크, 모자이크.
뭐가 문제였을까요?
아,
아, 그림이 잘못됐네.
응?
그죠? 지금 얘는 여기부터 그렸는데 얘는 여기부터 그렸네.
아,
그죠? 이렇게 그렸어야 되는데 이렇게 그렸네.
아, 약간 애가 약간 한 대 죽방을 한 대 맞은 것 같은.
그죠? 오케이. 그러면은 그래도 대칭이 제일 중요한 제품이에요. 얘는. 이거는 모자이크 되고 있나요?
아, 아니, 좋습니다. <laughs> 걱정 마십시오. <laughs> 할 말을 잃으셨습니다. 아, 좋네.
응. 멀리서 보면 대충 같고.
<laughs>
<laughs>
누가 뭐라 그러면은 일부러 의도한 거라고 <laughs> 하시면 돼요. 네. 한번 해보세요. 여기 좀 가죠. 아직 안 됐죠? 여기만 한번 해볼게요. 그죠? 그대로 바로 됐죠? 이거 돌아야 돼요.
오시는 건 자유지만 완성 전 탈출 불가하답니다. 네.
이 푸딩이 같다 진짜.
이건 모자이크 해야 한답니다. <laughs> 사장님, 이거는 사장님의 멘트인가요?
네, 저 교훈입니다.
교훈입니까? <laughs>
시작은 망해도 끝날 때는 나름 귀여운데요?
아, 그렇죠. 나름 귀여운 것 같습니다. 예. 개성 있네요, 개성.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거잖아요.
응, 그쵸.
<laughs>
이제 칠을 좀 하셔야 돼요. 칠할 때는 이것도 너무 팍팍팍 이렇게 하지 마시고 무조건 크게 크게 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안 뭉치거든요. 이런 식으로 반대로 쭉쭉 잡을 때 이렇게 잡아야 돼요. 안 해보세요.
사장님은 그 목공방 이거 하시면서 힘든 점 있으셨을까요?
네. 힘든 점이요?
예.
전 사실 지금 제일 힘들어서 카페 때문에
이제 또 일이 더 생기니까.
일이 더 생기니까 힘든 점 딱 없는 것 같아요.
네네.
배 탈 때 힘들어서 그런가?
원래 그럼 배 탈 때 힘들어서?
네, 사실 뭐 일 힘든 건 사실 참는데 안 맞는 거는 참기가 쉽지 않잖아요, 사실.
예. 네. 아, 그렇죠. 이게 좋아하는 일이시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
생각해보면 딱 이것 때문에 힘들어 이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까먹은 걸 수도 있고 <laughs> 힘든 거.
아.
신기하게 바르시네요.
시킨 대로 바르세요, 선생님.
아, 좋아요.
예.
쭉쭉 집요하게 집요하게 더. 그렇죠. 네, 괜찮아요. 이렇게 걷어내면 돼요. 여기 꽂고 여기서 꽂은 다음에 여기 잡아보세요. 잡고 이번에는 꽉 눌러야 돼요. 눌렀나요? 그 다음 얘 있죠? 얘를 이번에 툭 하면 한 번만, 한 번 더. 그쵸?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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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오케이. 쉽죠? 안 들어가면 이유가 있는 거예요. 우선은 이유를 파악을 하셔야 돼요. 반대쪽 거 먼저 둘까요? 아니, 요거 먼저 두고 요거 먼저 여기다 둘게요.
음.
이게 구멍이 딱 안 맞으면 저럴 수 있거든요.
혹시 승선하실 때 어떤 선박 승선하셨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 컨테이너선이요.
아, 네.
컨테이너선 탔고, 실습선은 저거 팬오션
아, 이거 다들 팬오션을.
저거 탔어요. 아, 아직도 있나? 저 에이스 시리즈 탔는데.
아, 탱커 타셨네요?
네, 있어요 아직도?
예, 지금은 거의 완전 똥배로 유명합니다. 예, 세월이 지났으니까.
아, 그래요? 아, 그쵸. 제가 실습한 것도 10년이 넘었으니까.
예, 예, 그렇죠.
아, 그러네.
<laughs> 몇 대는 이제 팔았고 똥배라 가지고 그렇습니다. 이쁘네요.
맞죠?
네. 어떻게 사장님은 어떻게 너무 잘 만드셨나요?
네, 아, 너무 잘 만드셨어요.
<laughs> 오늘 가르쳐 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저는 맨날 하는 거라 어떤지 궁금해요.
네. 네, 어떠셨나요? 한번 사장님께 배워본 소감 한번.
아유, 서울에서 배우니까 모든 게 다 친절한 느낌이라.
아, 서울말이,
아, 딴 데는, 아,
어.
아,
서울말이요?
서울말 특히나
말투 자체가 또 예, 또,
아, 진짜요?
사근사근한 느낌.
네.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그럼 이제, 카페로 가시나요?
네, 이제 카페로 가야 되고.
네, 카페까지는 머나요?
아, 여기서 한 1분 거리, 뛰어서 한 20초면 갑니다.
아, 뛰어서 20초?
네, 뛰어서.
사장님이 그럼 목공방이랑 카페 같이 운영하시잖아요.
네. 네.
혹시 그러면 목공방에서 클래스 배우면은 카페에서 뭐 할인 혜택 같은 거 있어요?
아, 10% 해드려요.
아, 10% 해주십니까?
예, 저희.
아, 그렇구나. 카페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아, 로잉 커피요.
로잉커피요?
로잉. 노졌다 할 때.
아, 이것도 만드신 건가 보네요.
로잉. 맞아요.
느낌 좋다.
어,
이게 비가 와가지고, 아.
강아지도 들어올 수 있나 보네요.
맞아요. 제 강아지 좀 키워가지고.
네. 아, 무슨 강아지 키우십니까?
말티즈요.
아, 말티즈.
오늘 데려오려다가 비가 와가지고 안 데려왔어요.
네. 아, 말티즈 귀엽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혹시 관계가 어떻게 되시는지.
아, 배우자요.
<laughs> 아, 두 분 최근에 결혼하셨다고?
네네.
아, 두 분이 같이 계신 모습이 이뻐 보이네요. 맞죠?
음.
카페는 어떻게 차리시게 된 거죠?
카페요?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처음에 서울 왔을 때 카페를 하고 싶었는데 못했어요.
네. 네. 네.
이게 마음속에 남더라고요.
아.
그래서
네.
결국은 또 하게 되더라고요.
아. 혹시 남편분이 말을 잘 들으시나요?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신혼이신데 그래도 남편분은 아까 행복한 신혼생활을 보내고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런 건가요?
네. <laughs> 그러면 시그니처 메뉴 어떻게 뭐가 들어가는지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아, 그 로잉티는 밑에 이제 그 사과랑 유자청이 깔려 있고 위에는 히비스커스 티가 있어가지고 좀 달콤하고 깔끔하게 드실 수 있는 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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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맛있는 티다.
네.
네. 네.
로잉스카치는 크림 라떼예요. 크림 라떼인데 저희가 그 크림을 따로 좀 만들어가지고 약간 초코 맛이라고 해야 되나?
네. 네. 아.
크림에 이제 초코가루가 조금 섞여 있어서 달콤하게 드실 수도 있는데 너무 달지도 않은
들어가서
아.
되게 맛있는 크림 라떼.
제가 원두가 또 되게,
꼭 먹어야 하는.
네.
원두가 좀 고소한 편이라 되게 잘 어울려요.
<laughs> 네.
크림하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오늘 저희 채널에 한번 나와보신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우선 너무 편안했어요. 너무 편안했고 그냥 다 자연스러워서 좋았어요.
아, <laughs> 네.
너무 꾸며지지 않아서.
아, 네네.
그래서 편안했다.
네. 아, 편안했다.
네.
수강생은 좀 말을 못 들었지만.
아, 수강생분들도 훌륭했다. <laughs> 훌륭했다.
<laughs> 네, 오늘 <laughs> 재밌게 촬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자이크는 해야 되지만 훌륭했다. <laughs> 아, 제가 감사하죠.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